애틀랜타 한인교회협의회는 십이일 발대식을 통해 이천이십이 복음화대회 준비위원들과 일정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번 복음화대회 주제는 은혜의 회복이며 강사는 강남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입니다. 애틀랜타 한인교회협의회 회장 김상민 목사는 이번 발대식에 여러 기관들을 초대했다며 협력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어, 군선교회 다 우리가 초청했거든요. 발대식을 이렇게 초청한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각 기관에서 각 기관들이 안 믿는 분들 접근하기가 쉬우니까 어떻게 하든지 믿는 사람 말고 안 믿는 분들 각 기관 어, 그냥 후원이라고 이름만 내지 말고 돈 안 주셔도 괜찮으니까 그냥 안 믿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동원할 수 있도록 각 기관들이 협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회장님들, 임원, 임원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애틀랜타 한인교회협의회는 이천이십이 복음화대회를 서부 지역의 경우 오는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성약장로교회에서, 동부 지역의 경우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프라미스교회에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월 이십이일에는 새생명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한편 교협은 복음화대회 준비 기도회를 오는 이십이일을 시작으로 시월 십삼일까지 매주 목요일마다 개최할 예정입니다.